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회계사에 대한 내용으로서 우리 윤현조 회계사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간단하게 그 자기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한울회계법인에서 일하고 있고요. 저희가 하는 일로는 뭐 회계감사, 그다음에 뭐 세무 관련한 조정, 뭐 신고, 그다음에 뭐 M&A 관련한 뭐 혹은 투자 자문 뭐 이런 거 두루두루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회계사인데 세무사 일도 같이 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네. 네, 저희 회계사들은 세무사 일을 예, 다 포함해서 할 수 있고요. 예, 지금은 아마 세무사 자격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아, 예전에는 회계사를 붙으면 세무사 자격이 나왔나요?
네. 예, 제가 합격할 때쯤에는 네, 세무사 자격이 나왔는데 아무래도 또 세무사님들의 영역도 있으니까 그 정도면 네.
음, 아, 지금은 이제 뭐 교육을 받으면 나, 나오는 건가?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게?
지금은 회계사들 자체가 이제 세무사의 업무를 다 할 수 있고요.
음, 음, 음,
예, 뭐 실질적으로 예. 그래서 예, 특별히 자격 없이 세무 회계 뭐 이런 이름만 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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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하기는 하는구나. 아, 그러면 이제 그 회계사님은 이제 몇 년도에 그 시험을 붙으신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천이 년에 합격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이- 이- 합격하시고 어- 주로 어디서 일을 하셨나요, 그러면?
저는 합격하고 그때 당시에 이제 큰 회사들에서 일을 했어요.
음,
그때 안건회계법인 또 삼정회계법인 이런 큰 회사들에서 일을 했죠. 빅, 지금으로서는 이제 빅포.
빅포?
예, 그런.
그 회계법인의 빅포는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그게?
회계법인의 빅포라면 이제 우리가 흔히 뭐 법무, 법, 변호사도 아마 그 뭐 김현장 뭐 이런 여러 가지 큰 법인이 있듯이 회계법인에서 독보적으로 큰 네 개의 법인이 지금 있어요.
음, 아, 그러면 그 네 개 법인 이름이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지금 삼일회계법인, 삼정회계법인, 한영회계법인, 안진회계법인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그럼 지금 계신 한울?
네.
거기는 어떤 데인가요, 그러면?
지금 한울회계법인도 그러니까 그런 독보적으로 큰 데보다는 작지만 저희가 한 오 위에서 칠 위권 정도.
아,
예, 큰 회사 그 중에서도 큰 데가 또 따로 있어요.
음, 아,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이제 제일 궁금한 게, 일단 그 회계사 시험을 붙었다.
대주, 삼덕 뭐 이런 한울. 예, 예. 네. 네.
그러면 그런데 입사하려면 어떻게 하는 건가요? 거기도 뭐 나이나 학벌이나 뭐 시험 점수나 이런 걸 보나요, 그게?
이게 좀 시대에 따라 다릅니다. 저희 제가 이천이 년에 학교 갈 때는 이제 회계사들 수요가 좀 적었었어요.
어,
빅포에서. 그래서 그때는 막 데모하고 그랬어요.
음, 데모를 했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거리에 나가서 우리 뽑아달라.
아,
금감원에서 이거 우리 합격증을 좀 뭐 이렇게 조- 뭐 이렇게 뽑고 주관을 했는데 취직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아, 근데 몇 명이나 뽑았어요, 네, 그때?
그때 저희가 오백 명에서 갑자기 천 명으로 사실 늘리긴 했어요.
음, 아,
근데 이제 빅포에서는 우리는 나몰라라.
음,
뭐 너희들이 취직하는 거 이거는 공무원이 아니잖아요. 예.
음.
근데 지금은 오히려 우리 숫자를 늘려서 많이 뽑아야 된다 또 이렇게 하고 있죠.
지금은 몇 명씩이나 뽑아요, 회계사가?
제가 알기로는 한 칠백에서 구백 명 이렇게 절대평가라서 예.
아, 음. 그러면 다 요새는 취업이 잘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최근에 수요가 엄청 늘었습니다. 예, 예, 예.
어, 아, 그럼 요새 시험 보는 애들은 다 좋겠네, 그러면?
왜냐면 요즘에 많이 좋아졌죠. 연봉도 많이 오르고 대우도 좋아지고 뭐 수요도 갈 때도 많아지고 좋아졌습니다.
어, 음, 아, 그러면 연봉 관련해서 옛날에 가실 때는 연봉 얼마나 받았나요, 그러면?
네. 저 때는 사실은 받아만 주면 돼요. 저희 공인회계사들 그냥 이 년 하야 등록을 하고 실제로 이제, 네, 실제로 공인회계사로서 이제 등록증을 주거든요.
아, 실무로 이 년을 해야? 어, 그거 안 하면 그거 못 받아요, 이거는?
예, 그거 수습 기간이라고 해서 그걸 해야지 이제 정식 공인회계사가 돼서 자기가 일을 할 수 있어요.
음, 그럼 수습 기간에는 월급을 많이 못 받나요, 그러면?
저 때는 거의 뭐 아주 박봉에 시달리기도 했고, 근데 저기 웬만하면은 이제 빅포에서는 그래도 삼천대는 줬던 것 같습니다.
아, 초봉이? 예- 예전에?
예, 삼천.
요새는 얼마 빅포가 가면 주나요?
요즘에 제가 듣기로는 한 오천까지도, 예.
아, 그 수습 기간에도?
네네네. 초봉이, 예.
어, 그러면 수습 기간이 지나가면 많이 올라가나요, 그게?
어, 한 오 년 차까지는 제가 듣기로는 이제 점차 올라가고 한 육, 칠 년 차 되면 껑충 한번 뛰고 또 그다음부터 조금씩 올라가고.
아, 그 로펌 같은 데도 보면 뭐 파트너 뭐 이런 게 있는데 회계법인도 뭐 파트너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
예. 네. 네. 어, 당연히 있죠. 회계법인의 이제 파트너라면 지분을 어느 정도 소유한 어떤 임원, 뭐 일반 회사의 임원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회계사로서는 뭐 한 반 이상 성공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음, 그러면 회, 그 뭐야, 예를 들어서 열 명이 만약에 그 빅포 이런 데 들어갔다고 치면 그 파트너가 되는 사람들은 보통 열 명 중 몇 명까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네. 네. 아, 사실은 이게 이제 경쟁을 모두 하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에 이제 자기 살 길 찾아서 나가고 좋은 걸 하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에는 한두 명, 두 명, 세 명?
음,
뭐 계속 있으면은 사실 다섯 명까지도 하는데 중간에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또 업무를 찾아서 나가기 때문에 한 두 명 정도?
음. 아, 아까 열 명 입사하면 많이, 많이, 많이 나가고 두 명 정도가 파트너까지 올라가고.
한두 명, 예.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럼 파트너가 되면 뭐 좋은 게 있어요?
파트너 되면 일단 차가 나오죠.
아, 차가 나와요?
<laughs> 그리고, 아, 뭐 그런 기사도 이제 나올 수도 있고 좀 높이 올라가면 그 파트너 중에도 좀 직급이 달라요.
오, 뭐, 일단 차라는 게 뭐 기사 딸린 차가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어,
그래서 뭐 새끼 파트너라고도 하고 또 높이 올라가면 또 이제 부대표 뭐 이런 대표급 또 이렇게 올라가고.
음, 어, 아. 보통 금융은 이렇게 뭐라 그러지?
네,
명칭 인플레 뭐 이런 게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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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은행 가도 뭐 이렇게 인- 근데 그쪽 회계법인도 명칭 인플레 이런 게 있나요, 그러면?
명칭 인플레는 아니고 빅포는 사실 정확히 쓰고요. 사실 로컬에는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다들 파트너급의 경력의 회계사들이 나와서 하는데 뭐 그냥 일반 회계사야 뭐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예, 경력이나 이런 게 안 맞죠.
아, 음, 그러니까 그냥 파트너 회계사라고 하면 다 사람들이 그쪽 동네에서는 다 이해하는 거예요, 그러면?
음, 로컬에서는 파트너가 거의 전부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아.
예, 빅포에서는 파트너면 엄격하게 구분을 해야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빅포에서 파트너가 되면 연봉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네. 그래서 파트너 되면 그래도 억대급은 일단 되고요.
음, 음, 아.
이제 점점 지분도 또 커지니까 또 다른 또 소득도 있죠.
근데 원래 이렇게 돈을 많이 받으면 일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 저년차라 그러나?
네. 네.
그한 몇, 한 오 년, 사 년? 이때 되는 회계사들은 일하는 게 바쁜가요, 그러면?
오 년, 사 년 차?
네.
사실 수습 때부터 뭐 일, 이 년 차부터 엄청 바빠서 오 년 차까지는 죽어라고 <laughs> 일을 하고요.
어,
한 육, 칠 년 차 되면서 이제 매니저급 올라가면서는 조금 아래쪽에 이제 관리하는 업무 뭐 이런 쪽으로 가는데 요즘은 매니저도 많이 일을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러면 이제 그 궁금한 게 변호사들이 뭐 토요일, 일요일도 이렇게 빅, 빅로펌 이런 데는 하는데 회계사도 그런 게 있나요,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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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요일, 일요일에 일을 하느냐 말씀인가요?
네.
예. 토요일, 일요일에 저희 시즌에 따라 다른데 보통 우리 기말감사라고 그래서 한 일월, 저희 회계사들의 죽음의 시즌은 한 일월 초, 한 중순부터, 예.
아, 시, 시즌이라는 게 뭔가요? 그, 음,
그 다음에 한, 네, 일월 한 중순부터 삼월 말까지 결산을 하고 감사보고서가 나와야 되는 삼월 말까지 주로, 예.
일월 중순? 어, 음, 그때가 제일 바쁠 때 그러면?
그때는 거의 뭐, 그 전에 한약 먹어놓고 죽어라고 이제, 예, 죽어라 이랍니다.
아, 삼월 말까지는?
예, 삼월 말까지는 거의 뭐, 예, 예, 와, 와이프 얼굴도 까먹고요.
그럼 사월은 좀 쉬나요, 그러면?
사월에는 이제 연결, 이제 일반 비상장에서 연결 뭐 이런 잔여 업무들이 있는데 좀 한가해지죠. 예, 조금.
음, 그러면 오월까지 하나 유월 되면 다시 바빠지나요, 그게?
음, 한 사월 중에는 잔여 업무로 조금 이제 삐적삐적 하다가 오, 유월에 조금 여유가 생겨서 뭐 이제 뭐 여행도 좀 가고, 예, 뭐 조금 한숨 돌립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것도 이제 뭐 그 반기, 뭐 분기 뭐 이런 게 따로따로 다 그런 게 계속 바쁜 거예요?
음, 아주 큰 회사들은 반기는 꼭 하고요. 상장 회사들은 뭐 거의 반기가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그다음에 분기까지 하는 회사는 진짜 막 큰 회사들 또 분기도 해야 되고. 그래서 큰 회사를 맡으면 일 년 내내 조금씩은 바쁩니다.
아, 그러면 그걸 맡았다는 게 보통 큰 회사들은 대부분 큰 빅포 이런 데가 맞는 거죠, 그러면?
예. 네. 빅포에서 주로 많이 분반기를 <laughs> 하죠.
아, 주로 많이? 어, 그러면 이제 거기 빅포에 있다가 나와서 로컬 이런 데 가거나 하시는 분들은 가면은 뭐 이렇게 뭐 때문에 나오시는 거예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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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는 이제 자기 철학도 있고, 뭐, 예를 들어 빅포에서는 한 그래도 파트너 되기 전까지는 정말 자기를 많이 희생해야 돼요.
음, 음,
가족들하고도 얼굴 까먹고 살 수도 있고, 진짜 열심히 하자면.
음, 음,
그리고 그 압박감도 좀 크죠. 빅포에서는 진정한 이제 사실 파트너 이제는 월급쟁이라고 보시면 되고, 포- 이제 빅포를 나오면 자기가 능력과 먹고 사는, 예, 조금 이제 자기 시간도 활용할 수 있는 뭐 그런 좀 그게 있어요.
음, 음. 능력과 먹고 산다는 게 뭐 영업을 따온다는 거예요? 어떤다는 거예요, 그게?
<laughs> 그쵸. 영업을 따오거나 아니면 진짜 능력 있는 자의 옆에 붙어서 기생을 하거나, 예, 일이 많은 사람은 이제 자기가 다 할 수 없으니까.
아, 아, 아. 그건 어떤 식으로 계산한다는 거예요, 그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분이 뭐 한, 한 업체가 한 오억 매출 일어난다.
음,
예. 아, 그러니까 그 업체가 많아서 그러면 제가 붙어서 이제 일해주고 한 일, 이억 먹을 수 있는.
아, 아.
뭐 예를 들면, 예. 아무래도 사람이 필요하죠. 일이 많으면.
음. 그럼 인간관계가 중요하겠네요, 그러면?
아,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어디 가나.
음,
근데 아무래도 자기가 성실하게 일을 잘하는 뭐 그런, 예, 그런 게 중요하죠.
음, 아.
그 일단 그리고 플러스 이제 인간관계.
그럼 이제 그 회계사에 그 필요한 덕목?
네.
안 능력? 이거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회계사에 필요한 <laughs> 덕목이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대로 이제 그 사람들과의 좀 친화력, 예, 이런 게 당연히 있어요.
어, 음,
고객과도 이제 잘 이제 하려면 그런 이제 친화력이나 잘 들어주는 어떤, 그리고 상세함, 좀 꼼꼼함 이런 게 있어야죠.
음, 음,
예, 고객들의 일을 잘 해주기 위해서는. 네, 네,
음. 지금 거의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이제 그 주로 이제 대학생들 이런 사람들 주로 많이 보고 있는데 회계사 직업을 추천하냐 뭐 하면 어떻게 조언하시겠어요?
네, 네, 네. 자, 요즘에는 회계 환경이 많이 바뀌어가고 있어요. 옛날에는 이제 그 조금 회계가 이제 수수료도 좀 쌌고요. 근데 요즘에 감사인 등록제 뭐 이런 거 얘기 들어보시면 그런 걸로 인해서 굉장히 회계가 이제 시간을 많이 들이고 돈을 많이 이제 받는, 수임료를 많이 받는 형태로 변해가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 많이 좋아졌고요.
아, 그러니까 점점 좋아진다는 얘기죠. 음,
앞으로도 이제 세계 중요성 때문에 많이 좋아지고, 또 둘째로 회계사들은 굉장히 많은 길이 있어요. 예, 일반 회사로 가서 열심히 일을 해서 임원이 돼도 되고, 아니면 투자나 뭐 이런 쪽 금융권으로 와서 일을 할 수도 있고, 굉장히 선택권이 많습니다.
음, 음,
예.
음. 뭐 하여튼 되게 좋은 것 같긴 한데, 예.
네, 많이 저 근데 다만 자기의 소신을 갖고 정말 제대로 갈 때도 저는 많이 갈팡질팡해서 조금 후회가 됩니다.
음, 음.
예.
음, 그러면 이 편에서 회계사 시험 공부하신 얘기랑 뭐 전에 그 부동산 대학원 다닌 거 얘기 좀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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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